물건을 보게 되니까 물건.
드디어 우리 또
음. 여기가 신통 후보지인지 지금 확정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정농동 백삼 다시 삼십사 번지 지층 상가가 땅 열두 평짜리가 건물 삼십일 평이네.
음.
얘는 아파트 입주권 나올 것 같은데 나중에 재개발하면.
음, 많이 크네요.
어, 그러니까.
음.
그래서 왜 나오는지도 법령 좀 이따 확인할 거예요.
예, 예.
지금 다시 지금의 우리의 청량리역 투자 전략은 사업성 좋은 곳에서 상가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나중에 아파트로 변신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오억 미만짜리를 찾으면 가성비가 제일 좋다.
음. 음. 어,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그걸 찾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실패했다. <laughs> 결론은.
아, 안 됐다.
<laughs> 없더라. 아니 어딘가는 나오는데 어쨌든 어, 오늘까지는 없다.
아, 아, 컨셉은 일단 좋은데. 아, 찾아지면 여러분들 대박입니다.
오늘. 어, <laughs> 대박이죠.
찾아지는 그날을 위해서 한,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저희 영상을 보셔야 돼요.
어. 계속 째려봐야죠. 어, 째려봐야죠.
저희 영상을 계속 봐주시고, 저희 계속 이어지게 하시려면 댓글, 좋아요 뭐 이런 거 해주셔야지 저희가 응원에 의해서 힘이 납니다.
어, 어. 음. 음. 음.
네.
그래서 봤더니 우선은 이쪽은 내가 그린 동선에서는 아, 이게 힘들다.
음.
요, 요 블록에선 벗어나서 그냥 논외로 한 거고, 요게 이제 눈에 띄었던 거예요.
음.
아, 이게 색깔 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음.
정농동 사구삼 다시 칠십이가 어디야? 정농구역. 어? 내가 원했던 구역이네. 그리고 속도도 빠르네.
음. 음.
그리고 모습이 일 층인데 상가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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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격도 싸.
어, 가격이 일억 팔천사백이네. 뭐 땅이 세 평이고, 에이씨.
음.
<laughs> 너무 작아서. 그래서 혹시나 이게 아파트 입주권을 준다고 하면, 야, 이거는, 어, 어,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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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지, 사지. 사, 사야지, 사야지.
음, 이거는, 어.
응.
근데 안 준대요.
아하하하.
<laughs> 근데 어쨌든 공부 차원이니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이, 저걸 이제 분석한 거예요.
네네.
우리 공부가 우선이니까 다, 다 하는 거죠.
아, 저런 건 사실 번외의 어떤 그, 그 가능성으로 원래는 기본적으로 안 나오는 거잖아요.
응. 맞아요. 기본적으로 안 나오고,
근데 막 이렇게 조사하시다 보면 나오는 게 있나 봐요.
번외가 생기면 그건 이제 놓던 거지.
노, 그게 노빡 터지는 거죠.
어. 예, 예, 예.
노빡 터지는 건데, 이런 노빡 터지는 그런 물건이 궁금하시면 음.
음.
저희 강의에 오시면, 오프라인 강의에 오셔서 신청해 주시면 돈 안 아깝게 정말 남보다 좋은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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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신청해 주세요. 네.
그래서 계속 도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네.
다시 정리하면 우선은 또 숫자 갖고 내가 장난친다고 할까봐 고시자료 다 나온 거예요.
음.
여기. 요즘에는 고시자료에 추가 분담금 대략 다 나오니까.
음, 음.
이게 미주 아파트 거고 청량리 팔 구역짜리고 이게 정농 팔 구역짜리고 정농 십삼 구역.
음.
동대문구 전농동 사구삼 다시 칠십이 일 층 백칠 호.
음.
그러니까 대로변 전면에 있는 상가인데 우선은 형식적 경매니까 재산분할 때문에 나왔을 것 같아.
음.
등기부는 내가 안 봤어요.
음.
일억 팔천사백이고 한 번도 유찰 안 됐고 땅이 이 점 오 평밖에 안 돼서 좀 그렇네.
음, 음.
건물은 삼 점 오 평짜리.
음.
하여튼 그런 거고, 이거를 이제 분석해 볼게요. C부터 볼게요.
음.
서울시 조례에 의하면 지금 재건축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재개발.
음.
재개발 지역에서 상가로 아파트 받으려고 하면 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충족시켜야 돼.
음.
첫 번째가 구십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돼.
음.
이십칠 평 이상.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건립가액이, 비례율을 곱한 건립가액이 그 지역에서 제일 작은 조합원 분양가보다 보상가액이 커야 돼. 둘 중에 하나만 조건에 맞으면 법에서 아파트 입주권 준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그것도 다 믿으면 안 되고 조합 가서 재확인하면 돼요.
음.
그래서 조합을 가봤더니, 전농 가봤더니 제일 작게 짓는 게 삼십구 제곱미터다.
네. 네. 아, 예.
어, 그거보다 더 작게는 아닌 거고, 그게 조분가가 고시자료에는 오억이었는데 한 육억까지 책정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내 상가 보상가가 육억이 넘던지 땅 면적이 이십칠 평이 넘, 넘던지 그러면 아파트 입주권 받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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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것도 되게 좋은 전략이죠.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걸 기반으로 이제 조사를 했었을 때 인근에 네이버 보니까 매매가 있더라고요.
네. 음.
매매를 보니까 사구칠 다시 사십팔 번지 전농구역이에요. 단층 상가예요. 팔십오 년도에 준공됐고 땅이 열아홉 평에 건물이 십육 점 사 평짜리가 십삼억에 나왔더라고.
아, 예.
어, 그냥 일반 매매로.
음.
그리고 개별 공시지가는 평당 천육백오십오만 원.
음.
얘 기준에서 과거의 종전가가 사천오백 정도 책정됐어. 그러면 종전가가 팔억 오천, 이거 비례율 곱한 거 아니에요?
예, 예.
팔억 오천이잖아요.
예.
그러면 얼마보다 높아야 돼? 육억보다 뭐 정말 아파트 입주권 나와요.
육억보다 높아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주택수에 포함 안 되는데 나중에 아파트 입주권 나오고, 그리고 사업성이 좋아갖고 현재 프리미엄은 사억 오천 책정했는데 이억 오천까지 떨어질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나쁘지 않아, 이 물건이.
음. 근데 돈이 많이 들어가겠네요.
어, 그래서 돈이 많이 들어. 이게 딱 애매하게 한 육억 살짝 넘은 거면 너무 좋을 텐데.
음. 네, 네.
어.
아니, 뭐 지금도 저는 좋아 보이는데요.
어, 지금도 나쁘진 않아요.
돈이 좀 들어가 들어가도 안전하고, 어, 수익 나고.
어, 안전하고. 그러면 이제 경매 물건을 계산해 봤어요.
예.
사구삼 다시 칠십이에 일 층 개별 상가고 육십육 년도에 준공됐고 땅이 이 점 오 평이고 건물이 삼 점 오 평인데 건물은 좀 논외로 하고 공시지가 대비 계산을 했어요.
음. 음.
얘가 위치가 훨씬 좋아, 경매 물건이.
음. 음.
그래서 천육백오십만 원일 때 사천사백칠십만 원 보상해 줬으니 공시지가가 이천만 원이면 얼마 보상해 줄까 했을 때 이게 그 밖의 요인이잖아요.
음.
어려울래나?
그러니까 이거 산수잖아.
네.
천육백오십만 원일 때 사천사백칠십만 원 감평해줬어.
예, 예.
그러면 이천만 원이면 얼마 해줄까? 이거 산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오천오백팔십만 원 정도 보상해줄 것이다.
<laughs>
이거를 땅 이 점 오 평 곱하니까 일억 사천밖에 안 돼. 물론 이, 이게 감정가니까 여기에 비례율을 곱하면 일억 칠천, 팔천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도 오억을 넘을 순 없고 육억을 넘을 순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입주권이 안 나온다고 판단해야 돼요.
그래서 이 물건을 권하지는 않게 됐다.
예, 예.
어.
그게 이제 스토리인 거고, 근데도 불구하고 혹시나, 이거는 내가 책상에서 계산한 거고, 이제 현장 가서 확인을 했더니 안 준대.
음. 음. 음.
<laughs> 어, 혹시나 하고, 어, 예를 들어서 원룸을 딱 지어갖고 혹시나 그 혹시 분양가가 높지 않을까 했는데 그럴 가능성은 없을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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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몇 프로죠?
뭐예요? 비례율이요?
아니, 아니, 지금 감정에서 지금 낙찰 받을 수 있는 게 몇 번 유찰됐나요?
한 번도 유찰 안 됐으니까 이거는 이제 굳이 전략을 짠다고 하면요, 내가 봤을 땐 일억 초반에 사야 될 것 같아.
음. 그쵸.
그래서 대형 평형 받고 싶은 사람한테 붙여서 팔던지, 아니면 현금, 어쨌든 현금 보상가보다 싸게 사야 돼요, 이거는.
아, 저도 그 말씀 드리려고 했는데 조금 저게 이렇게 약간 헐값에 거래가 될 만한 이유가 있는 물건을 싸게 매입해서 누구한테 덧붙여서 팔든지 아니면 헐값에 매입해서 여러 개를 매입해서 어, 네, 어, 감정가를 높이든지 그렇게 하면은 또 오히려 남보다 더 좋은 투자가 될 수 있는 거죠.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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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아파트 입주권을 만들어내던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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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될 수도 있죠. 어, 한번 꼬우면.
어, 그렇죠.
그러니까 가격이 싸면 다 돈은 돼요. 그러니까, 어,
음, 저걸 전문적으로 이렇게 끌어모으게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있죠. 현장마다, 재개발 현장마다.
음, 뭐 도로를 막 모은다든지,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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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그런 방법도 우리 저 김동산 형님을 찾아오시면 뭐 소소하게, 아, 비꼬고 뒤틀고 뭐 <laughs> 하셔가지고 꽉꽉 짜갖고 안 나오는 물이 생길 때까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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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들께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종 정리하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상가를 가지고 아파트 받는 걸 이제 아실, 아실 것 같아.
네네.
어, 그거를 좀 잘 활용하면 꼭 동대문이 아니더라도 타 지역에서 활용하면 투자해서 좋은 전략일 것 같고, 동대문의 기본 전략은 종상향으로 사업성 높은 곳을 투자하자.
예, 예. 음. 음. 음.
어, 그게 용두 삼, 정농구역, 정농 십삼 구역이더라.
음. 음.
어, 거기까지.
음. 아, 오늘 너무 또 어, 재미있고 어, 값진 이야기들로 이루 아니 많이 힘들고 피곤하신 것 같아서 오늘 말이 좀 꼬이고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훅 빠져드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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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그래요.
뭐 저보고 리드를 좀 해야 된다 그러더니 <laughs> 전혀 그런 게 필요 없었네요.
다음 주에 어디 가줄까요? 이제 고민이야.
아, 다음 주에.
매, 매주 바뀌니까, 지역이.
음, 그 요즘은 이제 소액 투자자들 그 물건들을 이제 좀 하-, 다루고 있으시니까 뭐 이쪽 방향을 가셔도 될 것 같고, 사실 저희 채널은 사실 약간 고액 투자자들이 또 많이 좀 즐겨라 보고 있으시니까 거기에 맞는 물건들이라고 하면 꼬마 빌딩이나 뭐 이런 쪽으로 좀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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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게 경매 물건이요.
음.
가로수길 나왔고요.
네.
강남역 건물 나왔고, 종로 물건 나왔고, 논현 먹자골목 건물, <laughs> 건물 나왔고, 건물 다 나왔어.
음. 음. 어. 음.
와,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다는 거야. 그 A급 부동산들이 다 토해내고 있어요.
요즘은 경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예, 어, 그런 물건들을 소상히 또, 어, 낱낱이 현장 가서 좀 조사해서 잘 부탁드리고요.
음. 네.
어, 저희가 집값 오르든지 내리든지 얼마 전에 저희가 이제 뭐, 어, 부동산 그 오 대, 오 대 정책인가요?
음.
삼 대 정책인가요?
네.
그거 분석해 주셨는데 집값은 무조건 오른다.
네.
미친 듯이 오른다.
아니, 그러니까 주거용 부동산 투자 안 한 지 꽤 오래됐는데, 네, 유튜브 때문에 쭉 훑었는데 확신이 생기던데요?
예. 예.
집값 오를게.
어, 진짜 전문가들은 확실히 그냥 고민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확신이 생기는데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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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근데 약간 이제 선무당들이 아, 불안하다, 뭐 이거는 수치상 맞지 않다 이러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 요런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들을 또 준비해 주시면 여러분들 많은 호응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또 좋은, 어, 개념 정리할 수 있는 컨텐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